안녕하세요. 1987에서 87학번 신입생 연희 역을 맡은 김태리입니다. 1987년 가장 뜨거웠던 그 해를 기억하시나요? 1987년의 그들이 2017년에 우리들에게 오기까지 지금부터 1987 속 배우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대공수사처 박처장 역의 김윤석 선배님.
단순한 나쁜 사람으로만 치부를 해버리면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
윤석 선배님은 완전 백지에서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.
이 사람들 속에 무엇이 뿌리내려 있을까?
이 인물은 본질이 무엇일까?
외형도 실존 인물에 가깝게 우리가 만들어보자.
어떤 디테일을 갖고 있을까? 굉장히 복합적이면서 미묘하고 뒤틀려 있고
뱀파이어 같아, 뱀파이어.
히스토리와 폭과 두터움을 갖고 있는 캐릭터여서 더 무섭게 느끼시지 않으실까.
영화 속에서 선배님의 강렬한 존재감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서울지검 최검사 역의 하정우 선배님.
브레이크를 거는 인물이기 때문에 무겁다기보다는 좀 더 가볍게.
럭비공 같은 드라마적 재미를 주는
모든 것도 이렇게 핥아먹는 식이면 어떨?
핵심 코어는 잘 잡고 있으면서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는 배우여서
안 나왔어요. 아까 나오면 더 재밌을 것 같긴
이 캐릭터와 너무 잘 맞았던 것 같고요. 마음속에 오케이가 있지만 매번 할 때마다 새로운 거를 보여주시니까
꺼낸다 그래서
착 하니까 착착.
그 맛을 너무 잘 살린 것 같아요.
재밌네요.
특유의 자유로움과 시원시원함이 섞인 선배님의 연기 기대되네요. 우리 삼촌 교도관 한병용 역의 유해진 선배님.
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도울 수 있는 만큼 도움을 주고자 하는 양심을 갖고 있는
보통 사람을 대변하는 이 캐릭터가 너무 중요했거든요.
공무원입니다. 예, 법무부요. 저때 목소리가 잠기더라고요.
아니, 썬데이
정착할 때 썬데이만한 게 없지. 다이제스트 괜찮은데.
83년부터. 맞아요.
건강 다이제스트.
작은 디테일까지도 진짜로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. 얼마나 놀라운 배우인가.
오케이, 저희 오케이요. 그랬으면 좋겠다.
저와 선배님의 케미도 기대해주세요. 87학번 신입생 연희 역할의 바로 저 김태리입니다.
연희는 단순한 캐릭터가 아니고 너무 복잡했어요.
매 순간순간이 큰 일을 겪게 되잖아요. 이 모든 감정들 진짜 감정이어야 되고 드라마틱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.
출연에 시간
너무 많은 감정들이 계속 몰아닥치는데 그걸 어떻게 가능할까.
진짜를 찾아가다 보니 힘들었을 거예요.
눈물 정도만 맺어보면 괜찮겠다 싶었는데 태리가 한 그 앞에 게 너무 좋아서.
태리 씨는 진짜 감정을 한 번도 놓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.
고생을 담당하셨죠. 대공수사처 조반장 역의 박희순 선배님.
센 캐릭터고 악역일 수 있는데
굉장히 무시무시한 일을 굉장히 잘 해내는.
부탁드리겠습니다. 복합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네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. 갔다 왔어요. 한 씬도 쉬운 씬이 없어가지고.
짧은 시간 안에 그 갈등을 밀도 있게 표현하려면 쉽지 않았던.
열정적인 기자, 사회부 윤기자 역의 이희준 선배님.
정의의 사도 기자가 되면 안 된다는 생각이었어요. 똑같은 인간이었고 평범한 기자를 하고 싶었어요. 실제 윤 기자님이 쓰시는 기사를 많이 읽어보고.
아, 왜 취재를 못해요?
더 놀라는 거? 이런 일이 있다고?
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고 준비를 하셨더라고요. 살아있는 진짜 기자 같은 그런 느낌을 잘 살려낸 것 같습니다.
뿐만 아니라 설경구, 김의성, 문성근, 김종수, 오달수, 우현, 고창석, 유승목, 조우진 선배님까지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었습니다.
30년 전 굉장히 용감하고 치열하고 멋있었던 분들이 많았던 때가 있었어요. 1987년을 사셨던 많은 분들에게서 또 다른 용기와 희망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모두가 뜨거웠던 그해 1987이 2017년에 우리들에게 오기까지 못다한 이야기는 극장에서 확인해주세요. 지금까지 87학번 신입생 연희 김태리였습니다.